약 300m 앞 군자교, 자평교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맞아. 아빠 다닌 거 없잖아.
서울숲 푸르지오.
어디서?
보고 가.
몰라. 그냥 뭔가 낯이 있는데?
여기였어?
이쪽 근처였는데? 아닌가? 그냥 그거. 어?
근데 이걸 찍으니까 그거다.
이거 엄청 싼데?
그렇게 소문이 나. 그 뒤에 더 나쁜 소문 난 거야. 모름적인 거야.
있어요?
응?
어?
뭐라고?
좀 걷어달라고? 너도 한번 구경하고 싶다고?
응. 기분 좋아?
다 했지, 다현아, 아빠가. 서울서 오기 잘했지. 어? 이제 이렇게 바깥 구경하니까 좋지 않냐, 다현아?
햇빛이 안 떠서 좋다. 해가. 해 떴으면 못 왔을 텐데.
그늘에만 있으면 완전 시원하네.
응, 오늘 날 괜찮은데? 오히려.
서울숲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laughs> 진짜 우리 몇 년 만에, 4, 5년 만에?
서울숲 진짜 오랜만이네.
한창 연애, 엄마 아빠 연애했을 때 왔었다, 여기.
거기는 엄청 시원하겠다, 있으면. 벌레만 조심하고.
날 되게 좋다.
아, 여기 피크닉 하는 데인가 봐, 여기가.
안에 있는 애여서 그런 것 같은데? 뭐야?
빨리 찍어. 나비, 나비, 다이 나비.
다현아, 나비 처음 보지?
나비, 나비. 아, 나비.
만지면 안 돼요.
오, 사람 여기 나비 여기 또 있다.
응? 와, 얘 신기하게 생겼어, 나비가.
가자. 나비 어디 있어? 나비 여기 있다, 사연아. 나비 여기 또 있다.
이게 나비야?
많다.
다들 여기 옆에 서봐.
너 꽃가루 알레르기 있진 않겠지?
여기 봐봐. 응, 봐봐. 여기 있어봐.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어?
찰칵 찰칵. 빨리.
하는 거야?
어, 쥐.
뭐 톰과제리야?
라따뚜이. 라따뚜이 물 먹고 있는데?
라따뚜이 쳐들어왔네.
오, 진짜네. 야, 무서워하지도 않아. 쥐가.
어, 쥐가 저기 같이 살고 있네.
아빠 오늘은 진짜 피곤할 것 같다.
네. 응? 이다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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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현이.
맘마? 알았어, 맘마.
근데 이제?
안 무섭지?
아, 근데 입에 아직도 머금고 있어. 분유.
해봐, 그래도.
아씨, 더러워, 치즈. 아, 치즈. 빨리 먹어. 예. 코사세. 코사세. 코샤세.
할 수 있겠는데?
아, 저는 마무리하고 싶은데 할까요?
30초 너무 길어. 근데 지금 방금
어부들이 갑자기 분주해지기 시작합니다.
송알송알싸리 송알송알싸리 구슬 초롱초롱 거미줄에 옷구슬 대롱대롱 울림마다 총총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달랑 바둑이 방울 새도 울린다. 학교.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춰요. 펭귄 차렷, 펭귄 인사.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고개 끄덕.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춰요. 펭귄 차렷, 펭귄 인사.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고개 끄덕. 그대로 돌아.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을 춰. 펭귄 차렷, 펭귄 인사. 끝.